예, 행복한 농사꾼입니다. 오늘은 하우스에 고추를 심기 위해서 이렇게 비닐 피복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비닐 피복 전에 이렇게 점적 호스를 두 줄을 넣어서 비닐 피복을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. 예. 요즘 관리기가 다양한 기능이 있어 가지고 비닐 피복도 참 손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예. 여기 하우스는 하우스가 빨주가 13m 짜리입니다. 그리고 하우스 폭이 8m인데 8m에 이렇게 고추 고를 4고를 만들었습니다. 이제 이렇게 고를 지어가 오늘 비닐 피복까지 다 끝나기 때문에 내일쯤 고추를 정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요즘 자재값, 인건비 다 올랐는데 고추는 작년에 금이 별로 없었죠. 원래는 고추 금이 좋아 가지고 우리 고추 농사하는 농가들이 좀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피는 한 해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 예, 이렇게 고추를 심기 위해서 비닐 피복 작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점적 호스도 넣어 가지고 가물 때 간수를 할 수가 있죠. 예. 이제 우리 농촌 완전 농사철로 접어들어 가지고 농민들이 정신없이 바쁜 그런 시기입니다. 우리 농민들 땀 흘려 열심히 생산한 농산물, 우리 국내산 농산물 우리 소비자분들 많이 이용해 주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행복한 농사꾼, 오늘 저희 농장 하우스 고추를 심기 위해서 비닐 피복하는 모습을 잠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
농사일 중에 가장 힘든 게 저는 고추 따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고추 고래 쪼그려 앉아 가지고 허리 수그려 가지고 고추 따면은 날씨는 덥지 정말 힘듭니다. 그래도 고추라는 거에 우리 대한민국의 대표 조미식품이고 하기 때문에 정말 고추는 꼭 필요하죠. 예, 달리기가 이렇게 우리 농민들의 어려운 작업을 좀 손쉽게 도와주고 있습니다. 예, 요즘 농기계가 참 편리하게 잘 나왔죠. 예, 행복한 농사꾼 고추 정식을 위한 비닐 피복 작업을 잠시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여러분도 오늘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